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사람을 만나기 전에, 어떠한 것을 결정하기 전에, 일을 하기 이전에 우리 하나님을 먼저 예배하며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붙들고 가야 할 언약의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58장입니다. 458장. 너희 마음 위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clears throat> 너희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즐겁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참 기쁜 마음으로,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암송하는 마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치유 서밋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충족되지 않으면 우리들은 방황하게 돼 있거든요.
조금만 우리가 영적으로 삐끗해도 금방 내 영적 상태가 이상해지고, 그러면서 마음이 공허하고 허전해지고 갈등이 많고, 그러면서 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수 없고 주어진 현실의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명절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많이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들은 아마 굉장히 성령 충만, 은혜 충만했을 겁니다. 그런데 명절이 어떤 사람에게는 더욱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만은 또 어떤 사람에는 영적으로 리듬이 깨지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잠깐인데 우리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은 명절이 오든 또 휴가철이 오든 또 육신적으로 막 좋은 일들이 많이 있던 그것과 상관없이 항상 영적으로는 탑에 올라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더 많이 집중해야 돼요. 왜냐, 사탄은 그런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것을 빼앗아가고 무너뜨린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요. 정말 영적인 리듬을 다시 찾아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다시 사모를 회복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또 듣고 묵상하고 또 적용하고 하면서 말씀의 리듬을 빨리 회복해라. 말씀의 리듬을. 말씀을 들으면 분별력도 오고 영적으로 힘을 얻어요. 그런데 말씀 듣는 거 우리가 또 놓쳐버리면 영적으로 힘이 없어져 버립니다. 분별력도 없고요. 사명도 잃어버릴 수 있고요. 그렇단 말이죠. 그게 바로 인간입니다. 인간은 짐승하고 다르잖아요. 짐승은 먹을 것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단 말이에요. 틀림없잖아요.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의 리듬을 빨리 회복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도의 리듬을 또 회복을 해야 됩니다. 이걸 찾아야 돼요. 예전에 내가 뭐 기도했는데, 그런데 오늘 기도 안 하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과거의 사람, 왕년의 사람이 되면 안 되고요. 오늘의 사람이 돼야 돼요. 오늘 기도에 성공해야 돼요. 오늘 기도의 리듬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빨리 기도의 리듬을 찾아서 하나님을 집중하세요. 하나님께 집중하면 살아요. 산단 말이죠. 그래서 다시 우리는 정시 기도하고요. 그리고 무시로 계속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고요. 그리고 집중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기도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도둑놈이 들어와요. 영적인 도둑놈이 들어와서 가정을, 개인을, 사업을, 교회를 어지럽혀요. 그렇단 말이죠. 그러나 빨리 우리는 기도의 리듬을 찾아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전도의 리듬을 찾아야 돼요. 현장을 놓치면 안 돼요. 현장 놓치면은요, <clears throat> 현장에 흑암이 역사하고 흑암 문화가 득세하고, 결국에는 현장이 진짜 사각지대가 되고 재앙지대가 되어져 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현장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요, 무당집을 들어갔거든요. 우리 신월지교회 하면서 제가 그 옆에 아주 용하다고 하는 천신도사 앞에서 구원의 길을 그리고 내가 들어가자. 이게 무당집은 명절 때 더 많이 막 사람들이 많아요. 더 많이 무당이 악령 충만이 되어 있더라고요. 왜냐? 절호의 찬스거든요. 이게 추석 문화, 명절 문화는 귀신 문화거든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추석이 아니라 추석 감사절을 드리잖아요. 이 추석은 조상 신에게 감사하는 날이거든요. 뭘 잘해달라고, 오곡백화 풍성하게 해달라고. 이게 이제 추석 문화예요. 그러니까 벌써 보니까요, 천신도자 집에 내가 딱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아, 오늘 지금 일하러 온 사람이 있다는 거죠. 일. 투닥거리 해줄 사람이 와 있더라고요. 가니까 아줌마 3명이 딱 들어와 있는데, 그래서 잠깐만 들어가자고 그랬죠. 내일 오후에 오면 안 되냐. 그래, 잠깐만 들어가면 됩니다. 설문을 좀 하러 왔다고.
그래서 제가 어제 들어가서 잠깐이라고 그랬는데 그건 1시간 동안 앉아서 대화를 했어요. 거기서 주는 차도 마시고 나중에는 밥을 먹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밥은 제가 안 먹었죠. 안 먹었는데 그러면서 왜 무당이 되었는가, 제가 거기에 대한 것을 설문한다고 했더니 쭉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모태신앙이라고 그래요. 어머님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권사님이었고 어머니 따라서 모태신앙으로서 교회에 잘 다녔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이 병자들을 놓고 기도하고 하면은 병이 낫고 막 그랬대요. 그래서 희한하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기도 열심히 교회를 다녔는데 25 넘어가면서 자기가 이상해지더래요. 몸이 아프고 그러면서 막 폭력적이 되고 막 너무 괴롭고, 예. 그러다가 33살에 신내림을 받은 거예요. 받았는데 이분이 턱하는 이야기가 나는 모태신앙인데 하나님은 한 분이지 않냐. 부르는 명칭에 따라서 다른 거지 하나님 한 분 가지고 명칭을 다르게 했을 뿐이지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지. 하나님의 신, 그게 이제 천신을 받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귀신이죠. 악령을 받은 거죠. 그러면서 이게 맞추기를 시작하는데요. 사람들 딱 보면 알고 암도 막 툭툭 떨어지고 뭐 턱 돌아간 사람 턱도 바르게 돌아오고 그러면서 거기 한 사람도 일하러 온 사람 아줌마가 앉아 있는데 문제 해결돼 가지고 또 멀리 세상에 떠났다가 그동안에 뚝 끊었다는 거죠. 거기를 뚝 끊었다가 다시 문제가 터져 또 왔대요. 또 끊었다가 또 왔대. 그러니까 귀신을 정기적으로 달래줘야 되는데 못 달래줬다는 거죠. 그래서 사색이 돼가지고 와서 앉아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자기들 일한다고 하더라고요. 일하려고 지금 다 뭐 같은 물건 같은 거 사다 놨더라고요. 그러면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그분에게서 많은 걸 깨달았어요. 많은 것을. 영적인 실체는 다르지만은 영계는 이게 비슷해요. 영적인 활동하는 것들은요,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하더만.
산에 가서. 그러면 어쩔 수 없거든요. 많이 귀신을 바라보면 악령 충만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많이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24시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우리는 성령 충만해지잖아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대화하면서 기도하면서 대화하면서 보니까요, 제자 두 명이 앉아있는 게 제자가 완전히 그분 앞에 굴복하더만. 왜냐? 이 선생님이 자기들을 살렸다는 거예요. 그래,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목사님도 온다고 하네요. 거기 목사님도 힘들어가지고 온대요. 사모님도 오고 교회 집사 장로들이 오고 온대요. 변호사, 유명한 사람들이요. 저거 이번에 명절 때 와서 지금 촛불 켜놓고 이름 써놓은 사람들 보세요. 그러네요. 이게 초가 막 이렇게 큰 것들이 쫙 있는 거예요. 참 안타깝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분에게 마지막으로 한번 딱 던졌죠. 제가 무당집을 갔는데 무당이 제 옆에 앉아 있는데 뒤로 벌렁 넘어졌는데 그걸 어떻게 설명하죠? 그랬어요. 제가 이제 누군가를 이야기 안 하고 그랬던 이분이 딱 하는 이야기가 내 속에 있는 조상 신이 더 그 무당보다 더 힘이 세가지고 그랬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의 자녀가 결혼을 하셨냐고 했더니 결혼했다고 그래요. 당신의 자녀 중에 이 무당 하기를 또 원하느냐 그랬더니 자기 큰 딸이 하나 있는데 딸에게 문제가 딱 왔다는 거죠. 딸이 결혼해서 갔는데 이게 대물림이죠. 자기 딸이 자기만큼 자기보다 용하게 잘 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환영한대요. 그러면서 그 자기 딸이 와서 자꾸만 신을 자기가 눌러준대요. 눌러주면서 그걸 자꾸 힘드니까 눌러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참 안타깝죠. 안타깝죠. 그래서 저는 그 현장을 보고 와서 아, 이게 영적 전쟁 해야 되고 기도 더 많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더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목사로서 더 하나님을 더 집중해야 되겠다. 왜냐? 그분이 턱 하는 이야기가 사람에게 이런저런 일 일어나는 것들은 그것을 지식으로 풀 수 없고 육신적으로 못 푼다는 거죠. 영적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래서 투닥거리 하고 나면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일어나는 것들이 꼭 뭐 다른 걸로 되는 문제가 오는 것처럼 악한 영들이 그 역사한다니까. 악한 영들이. 그것은 내가 잘 봤다 그랬죠. 그건 잘 봤다. 그래서 우리들도 현장에서 이렇게 막 사역도 하고 막 전도도 하고 때 영적으로 봐야지. 왜 그래 그게 아니고 왜 이분이 그럴 수밖에 없는가. 흑암의 역사란 말이죠. 흑암의 역사. 이 흑암을 꺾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적 전쟁하면서 그 사람한테 이렇게 저렇게 했다고 안 되잖아요. 그리스도로 답주고 영적 싸움을 싸워서 흑암을 꺾어버려요. 꺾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되고 우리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이 있어야 사람들을 치유하고 서밋으로 인도할 수가 있는 거다. 그런 답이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 아무리 아무리 저 사람한테 인간적으로 말을 해도 안 되고 안 되잖아요. 영적 문제죠. 영적 문제라는 것은 사탄이 완전히 잡고 있어서 그래요. 이미 사단이 함정, 올무, 틀 속에 딱 붙잡고 있어가지고 안 되는 거라. 그래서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요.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 그 세간을 강탈하게 되냐. 결박한 후에야 그리하리라. 그래서 이 영적 싸움을 싸워야 돼. 영적 싸움. 그러기 위해서는 리듬을 찾아야 돼. 영적인 리듬. 말씀의 리듬. 이 말씀을 계속 들으면 영적으로 우리가 힘을 얻잖아요. 계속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면 힘을 얻잖아요. 전도 현장 딱 가니까요. 가서 복음 전해 보니까 일단 다른 그 현장은 놔두고 내가 살아. 힘나더만요. 제가 힘나더라고요. 기도 안 할 수가 없더라고. 그러니까 내 영이 살아나죠. 살아나. 이 리듬을 회복해야 돼. 사모를 회복을 해야 돼. 사모를. 그래서 오늘 하루도요. 이 말씀 딱 붙잡고요. 오늘 성경 본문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 받는다고 해요. 능력 받는다고 하잖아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증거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증인 되게 하신다고 하잖아요. 관건은 성령 충만이라. 그럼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이 성령 충만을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요. 초대교회 성도가 그렇게 돼요. 사도행전 2장에 딱 가서 보니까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 하늘로부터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부터 말씀 성취, 제자가 일어나고, 그렇죠. 그때부터 복음 공동체가 형성되면서 물건을 서로 유무상통하면서 이제 막 선교의 문이 열리고 경제의 문이 열리고 다 문이 열리잖아요. 키입니다. 영적 리듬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언약으로 딱 붙잡고요, 기도하는 새벽이 되셔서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정상에 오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으로 찾아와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영적인 리듬을 회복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치유받고 서밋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의 리듬, 기도의 리듬, 전도의 리듬이 회복되어지게 하옵시고, 그리고 이 지금 인터넷으로 방송하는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리듬을 타지 못하게 만드는 더러운 악한 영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심야 기도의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